불교의 삼법인 중의 하나인 일체개고라는 말은 세상에 고통 아닌 것이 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흔히 우리 인생을 가리켜 고통의 바다라 한다. 앞서 설명한 눈, 귀, 코, 혀, 몸, 뜻 이 6가지가 그 대상인 색성향 미촉법 6가지를 만나서 서로 반응하여 66, 36 해서 36가지의 번뇌가 형성되고, 여기에 좋다 싫다 그저 그렇다는 세 가지의 갈등적 욕구가 이 36가지 번뇌와 서로 부딪혀서 108가지의 번뇌가 형성되며, 이 108가지 번뇌를 세밀하게 관하게 되면 84,000가지의 번뇌가 되어 늘상 우리의 몸 마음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 붓다의 가르침이다. 그러니 하루에도 5만 가지 생각이 난다는 것도 무리가 아닌 듯하다. 사정이 이러하니 우리의 인생은 도대체 고통 아닌 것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인생들의 고통이 바다와 같다 해서 고해라 하며, 이 고통의 종류에는 육신을 통해서 고통을 겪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생로병사의 고통과 마음으로 인해 고통이 일어나는 것으로 갈망하는 대로 되지 않는 구부득고, 사랑하는 사람과도 헤어져야 하는 애별리고, 싫은 것과도 어쩔 수 없이 만나고 봐야 하는 원증회고, 또 스스로의 자신감이 크면 클수록 받게 되는 오음성구의 고통 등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 인생들은 이 같은 고통의 바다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지옥과 극락이 어디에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고통의 바다가 극락이요 지옥이며, 이곳이 바로 육도 윤회의 현장인 것이다.